지금 저희 입장에서 학교 현장에서 저희 교육청의 어떤 권고사항
중에서 강아지를 많이 들어온 지역이기 때문에
서귀포시 동지역을 기본 대상 학교로 3분의 2 등교 학교로
한글 해독 검사, 그 다음에 3학년부터 고등학교 1학년까지 대상으로 하고, 언론에서 잠시 보도가 됐던 것처럼 학력 격차가 벌어진다든지 대면 수업 일수 부족으로 학력 이 세 가지 검사를 통해서 학생들의 수준을 파악을 하고 그에 따라 가지고 그 결과에 따라서.
우리 교육청에서는 수도권 및 부산 지역 등을 중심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격상에 따른 교육부의 학교 밀집도 3분의 2 유지 권고와 전국 코로나19 확진자 발생 추이의 엄중함 등에 따라 코로나19 대책본부 회의를 거쳐 한층 강화된 2학기 개학에 따른 등교 수업 방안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당초 지난 8월 13일 전체 등교 권장 중심의 2학기 수업 방안을 발표하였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최근에 코로나19 확산 상황을 반영한 학교 밀집도 최소화를 위해 제주시 및 서귀포시 동지역 소재학교 71교 58,979명을 중심의 밀집도 3분의 2 완화를 골자로 읍면지역 일부 학교의 경우에도 밀집도 3분의 2 조치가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는 지난 6월 한 달 동안 제주시 및 서귀포시 동지역 과대학교 32교를 대상으로 3분의 2 밀집도 유지를 권장했던 것과 비교할 때 한층 강화된 2학기 등교 수업 시행 방안이 되겠습니다. 다만 모든 학교에서 초 1, 2학년, 중3, 고3은 매일 등교를 원칙으로 하였습니다. 이외에 유치원, 특수학교, 읍면지역 전체 학교 등은 밀집도 조치 대상 학교에서 제외하였고, 동지역 학교 중에서도 제주특별자치도 작은 학교 지원에 관한 조례 제2조에 따른 초중학교 7교와 15학급 미만 초등학교 13교, 제주과학고 등에 대해서도 추가로 밀집도 완화 조치 대상에서 제외하였습니다. 그러나 읍면지역 학교 중 초등학교 18학급 초과, 중고등학교 15학급 초과 학교의 경우에는 읍면지역 학교라고 하더라도 학교의 규모, 지역의 특성과 휴가철 유동인구, 학부모 의견 수렴 등을 거쳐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경우 3분의 2 밀집도 완화 조치를 시행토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초 1, 2학년 대상의 초등 돌봄교실은 정상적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밀집도 최소화 조치와 더불어 우리 교육청에서는 학교 현장 방역활동 강화를 지속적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우선 방역인력 인건비 추가 지원으로 학생 보호 방역활동 및 생활지도를 지원하는 사업도 2학기 종료 시까지 2배로 규모를 확대하여 지속적으로 추진하게 됩니다. 개학 전 평일 3일 전부터는 자가진단 시스템을 활용한 자기 건강 상태를 점검하고 발열 또는 코로나19 임상 증상이 있을 때에는 등교 또는 출근하지 않도록 관리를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개학 후 1, 2주간 특별 모니터링 기간을 운영하여 의심 증상자 진단검사를 철저히 시행하도록 하는 등 코로나19 학교 유입 차단 및 확산 방지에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특히 가을철 인플루엔자 유행과 겹칠 경우 대혼란이 예상됨에 따라 9월 22일부터 예정된 유초, 중고 학생들의 국가 예방접종을 순차적으로 시행하고 이 시기에 추진되는 도민 예방접종에 교직원들이 적극 참여하도록 하여 학교 구성원들의 건강관리를 강화함으로써 정상적인 교육과정 운영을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덧붙여서 3억 8,300만 원의 예산을 확보하여 보건용 마스크, 손소독제 등 학교에서 필요한 방역 물품이 부족하지 않도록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학교 체육시설은 코로나19 대응 국가위기 심각 단계 발령에 따른 매뉴얼 준수 및 정상적 학사 운영과 안전한 학교 생활, 학부모의 불안 심리 해소 등을 위해 현재와 같이 미개방합니다. 지역 주민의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고등학교 기숙사의 경우도 1학기 기준인 1실당 2인 이내 사용을 권고하고 3학년 및 원거리 학생을 우선 입소 대상자로 선발하게 됩니다. 입소생에 대해서는 개학 전에 코로나19 대응을 위해 3일 동안 자가진단 미응답 학생은 입소를 금지하고 입소일 기준 14일 이내 타시도 방문 학생인 경우는 14일 경과 이후 입소하도록 하는 등 방역관리를 철저히 할 계획입니다. 한편 코로나19 확산에 따라 도교육청이 유레카 시스템을 이용하여 지난 8월 18일부터 19일간 2일간 시행한 제주도내 학부모 대상 2학기 등교 방법 설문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전체 응답 학부모 중 전학년 등교 수업을 원하시는 분은 56.3%, 43.7%는 등교 수업과 원격 수업 병행을 희망하였습니다. 이번 조치는 2학기 개학 시부터 9월 11일 금요일까지 시행됩니다. 우리 교육청은 앞으로도 학생의 안전과 학습권 보호를 위한 방역을 강화하고 수도권을 비롯한 전국의 코로나 확산 추이와 제주 지역의 현황을 예의주시하는 가운데 추가 조치가 필요한 경우 즉시 안내할 예정이며 학교 현장과 긴밀하게 소통하고 협력하면서 안전한 교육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